오늘은 작품의 처음부터 끝까지 잔잔하고 자연스럽게 스며들었던 관식이의 어머니 권계옥 여사의 이야기를 나눠보려 합니다. 이 인물은 작품 속에서 마치 공기처럼 존재하면서도 그 묵직한 존재감으로 시청자의 마음을 깊이 파고들었죠. 제가 가장 웃겼던 대사 중 하나가 있었는데 바로 개가나 개가의 주인공이었던 순간이었어요. 권계옥 역을 맡은 배우 오민애는 학시 최대훈 배우와 함께 16부작 내내 엄청난 연기를 보여주었죠. 그런데 이 배우가 바로 더 글로리에서 하도영의 어머니로 나왔던 그 배우라는 사실 믿어지시나요? 구찌 배냇저고리를 입히던 엄마가 이번에는 전혀 다른 느낌으로 등장해 우리를 사로잡았습니다. 며느리에게 골프채를 휘두르던 그녀가 이번엔 뺨을 때리는 시어머니로 변신했죠. 부산으로 야반도주한 아들과 애순이를 찾으러 갔을 때부터 권계옥은 강렬한 존재감을 발산했습니다. 심지어 아들이 살림의 큰 부분이었던 금두꺼비까지 빼앗겼을 때도 웃으면서 이해하려고 했던 캐릭터였어요. 이 작품은 단순히 남편과 아내, 부모와 자식 간의 뜨거운 연대만을 보여주는 것이 아닙니다. 시어머니와 며느리, 장인과 사위의 관계도 굉장히 깊고 진하게 그려내죠. 영범이 엄마와 금명의 잘못된 만남, 그리고 관식과 영범이, 관식과 충섭이의 관계까지 대비되며 이야기의 중요한 축을 형성합니다. 그리고 그 정점에 있는 관계가 바로 평생을 함께한 권계옥과 애순이의 관계죠. 권계옥 여사는 제주도의 작은 아파트에서 딸과 함께 살았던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등장할 때마다 며느리의 부엌에 쪼그려 앉아 뭔가를 하고 있는 모습이 인상적이었어요. 금은동 배 이름이 금은동이네 가게로 바뀌었을 때도 처음부터 가게 살림을 도맡아 하며 아들을 도왔죠. 가장 자연스럽게 작품 속에 녹아든 인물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 드라마가 전하고 싶은 메시지 중 하나는 손주보다도 내 자식이 귀하다는 것이죠. 물론 권계옥도 실수를 했습니다. 태어나서 처음으로 단 한 번 애순이의 뺨을 때렸죠. 그녀가 1932년생이라면 며느리에게 그렇게 할 수밖에 없었던 시대를 살아온 인물이었을 겁니다. 50년생인 광식이를 17살에 가졌다면 18살의 엄마가 된 애순이와 같은 처지였던 거죠. 세월이 지나고 나서야 그녀는 자신의 실수를 인정하고 애순이에게 조심스럽게 사과를 건넵니다. 나쁜 사람이 아니라 단지 평범한 엄마였던 겁니다. 권계옥은 극중에서 여러 명대사를 남겼는데요. 손주가 태어났을 때 그녀는 이렇게 말합니다. 아무리 예뻐도 손주 봐주지 마라. 너네도 한 가정 꾸리고 훨훨 살아라. 하지만 정작 본인은 딸의 손주를 봐주느라 등골이 빠지죠.
금명이 난산을 했을 때도 관식이나 애순이가 아닌 자기 딸을 먼저 걱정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녀에게는 내 자식보다 먼저인 것은 없었으니까요. 그러면서도 권계옥은 깊은 배려심을 지닌 인물이었습니다. 그녀는 자기 손주인 동명애를 잃었지만 애순이에게는 단 한마디도 하지 않았죠. 자식을 먼저 떠나보낸 엄마의 마음을 알기에 감히 그 아픔을 입 밖으로 꺼낼 수 없었던 겁니다. 하지만 결국 그녀 역시 같은 아픔을 겪게 되죠. 하나뿐인 아들 관식을 떠나보낸 순간 부엌에서 아들에게 줄 음식을 끓이며 눈물을 흘리는 모습이 너무도 짠했습니다. 남편을 잃은 애순이도 아픔을 겪었지만 권계옥은 아들을 잃었기에 그 슬픔이 더욱 깊었겠죠. 그리고 결국 애순이가 그녀에게 위로가 되어줍니다. 뿌린 대로 거두는 거죠. 관식이가 얼굴을 가려주며 한 생명을 구했던 것처럼 권계옥도 결국 따뜻한 가족애로 감싸지는 겁니다. 비록 며느리의 뺨을 때린 실수를 했지만 사랑하는 아들과 남편을 잃은 두 사람은 동병상련이 되어 더욱 끈끈한 연대를 형성합니다. 권계옥은 투박하면서도 묵직한 말로 애순이를 격려하기도 합니다. 내가 너라면 100개, 1000개도 시를 쓰겠다. 이 말은 단순한 푸념이 아니라 애순이에게 용기를 주는 말이었죠. 그녀는 같은 여성으로서, 한 인생으로서, 뜨거운 가족으로서 애순이의 꿈을 응원해 주었습니다. 시어머니가 며느리를 격려해주는 드라마라니 참 신선하지 않나요? 이루지 못한 꿈을 가진 여성이 다른 여성이 꿈을 이룰 수 있도록 도와주는 모습이 참 감동적이었습니다. 주연은 아니었지만 우리 주변 어디에나 있을 법한 엄마, 할머니처럼 스며들어준 권계옥이라는 인물이 이 작품을 더욱 따뜻하게 만들어주었죠. 권계옥 역을 맡은 오민애 배우의 연기도 정말 압권이었습니다. 그녀가 또 어떤 작품에서 색다른 모습으로 찾아올지 기대됩니다. 저는 또 다른 이야기로 돌아올게요. 다음에도 함께 해주세요.